보여드리겠습니다. 꼭.
힘이 솟구치는군.
미드 오리아나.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좋아요. 아, 배고프다. 이거 하고 씨, 좀 먹어야 되겠다. 배고파 죽겠다. 자, 오리아나가 쭉 안 보인다는 것은 우리 레드를 또 온다는 소리는 아닌 것 같고요. 네, 집 갔다 왔네요. 퍼, 퍼블 먹었기 때문에 포션 하나 더 싸운 것 같아요. 포션 세 개죠. 이러면 조금 부담이 가긴 하죠, 확실히. 하지만 네, 가뿐하게 털어드리겠습니다.
달아오른다. 진보는 나의 힘.
음, 좋아요. 집, 집 가는 거 확인했죠? 죽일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맞서 싸울 때다.
그러면 지금 poking 해서 따았으니까 도랑 사오겠습니다. 뻔하죠? 이런 거는 다 예측할 수 있어요, 누구나. 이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방금 여기서 살짝 보였어요. 리콜 타는 모습이. 바로 그래서 씨에스 라인 허겁지겁 미는 척, 미는 척 하면서 바로 poking 변환. 네, poking 변환 해주는 부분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설계였죠? 네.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이렇게 하시면 누구든지 올라갈 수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아닌가? 이건 좀 어려운 것 같긴 한데, 네, 그러면 그냥 보통 솔킬 따는 거 보여드릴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힘이 솟구치는군.
이렇게 따는 건 좀 어렵긴 하죠, 확실히. 네. 그러면 다르게 따는 법을 가르쳐드릴게요. 해머로 들어가서 해머 진입해서 바로 딜교하는 법 가르쳐드리겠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제이스 난이도 있는 챔프인가요? 그렇죠. 웬만하면 못하죠.
비정원을 위해
제드보다 많이 타나요? 제드는 손 타는 게 아니죠.
맞서 싸울 때다.
제드는 그림자 한두 번 왔다 갔다 하면 끝이죠. 제이스는 조금 더 심오합니다.
태양을 향해
제이스 왕노래 공, 공격 박았죠? 뭐 박았습니까? 많이 살리네요. 한번 따이고. 저렇게 안 살려도 되는데.
와드는 상대가 이블린이시면 뭐 와드 할 필요가 없어요. 상대 정글에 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와드는. 그쵸. 위치가 보이잖아.
길을 열어주겠어.
자, 늑대를 먹었기 때문에 다음 갱크는 bottom 아니면 미드입니다. 역갱 구도 한번 만들어 보고요. 이블린은 레벨 사, 신발 하나 들었죠. 이거는 이길 수 있어요. 이 대 일을 이길 수 있다는 걸 예측하고요. 미드에서 갱을 유도합니다. 그리고 어차피 오리아나가 mana가 없기 때문에 미드 이 대 일을 유도를 하되 bottom을 갔네요. 현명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이 많이 그거 했나 보죠.
뒤돌아보지 마.
위협을 안 주면서 갑자기 들어가서 딜교하면 딸 수 있어요. 어떤 식으로? 자, 딜교.
적을 처치했습니다.
mana가 이 친구가 굉장히 없는데 mana 관리 안 하네. 그냥 mana 되는 대로 쓰네요. 막 어쩔 수 없죠. 저러면 딸깍은 안 나와요. 살이기 때문에. 프리징하면 모를까.
망치로 두들겨.
그럼 재미가 없잖아. 킬을 따야지 재밌지. 안 그렇습니까? mana 진짜 막 쓴다. 이러면 이블린 올 거예요. 지원피 한번 내요. 빠르, 빠지는 척? 아, 이건 좀만 더 왔으면 괜찮은데 아쉽네요. 조금만 더 다가왔으면 제가 땄을 텐데.
태양을 향해 가자.
땄다 이거. 아, 저, 저 친구 util이라서 플래시가 빨리 돌아오네요. 저보다. 까비. 스펠 다 뺐고요.
두려움을
집 가줍니다. 뭐야 저건. <laughs> 귀엽네요. 늑대 드시고 개샘. 아, 배고파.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 gank 당했고요.
맞서 싸울 때다. 뒤돌아보지 마.
자, 저 이거 제가 안 키워서 그래요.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이거는 요즘 점수 떨구고 있어가지고, 네, 실버부터 다이아까지 올라가는 방송 진행하려 합니다.
언제든 준비돼 있어.
제가 리폰 먹어서 이거 책임 당한 게 아니에요. 자, 미드 밀고요. 오리아나가 계속 안 보이네요. 네, 미드 블루 먹고 왔죠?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미드 라인 쭉 밀 거예요. 그러면 이제 스펠을 뺐기 때문에 충분히 딸 수 있거든요. 이 친구가 게다가 util이라서 굉장히 몸이 약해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성배 같고요. 그리고 발목 보호대 안 올렸어요.
제압되었습니다.
딸 수 있는 각이 많다 이 소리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냥
천둥의 힘을 느껴봐라.
네, 데미지가 상상을 초월하죠. 미드 부시고
두려움은
쭉 압박. 그리고 이블린도 옵니다. 이블린 이 대일 싸울 준비하시고요. 플래시 있기 때문에 가능해요. 쉽게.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이블린 온다. 이거 백 퍼센트 온다.
언제든 준비돼 있어.
포탑을
놀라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이거는 무무가 꽤나 더, 예, 대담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저도 대담하게 플레이 해줍니다.
일소원을 위해
바로 반응해서. 그리고 지금 타이밍에는
망치 맛을 봐라.
네, 역시 레드 쪽에 있죠. 골렘 먹으러 갈 거예요. 골렘 먹으러 가는 거를 잘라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골렘 지금 맛있게 냠냠하고 있을 텐데 지금 바로 옆통수 가서 네, 맛있게 먹고 있었어? 어, 잘가.
전쟁 개조 완료.
저까지 다이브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티모가 몸 됐네.
맞서 싸울 때다.
어, 오리아나 top 갔죠? 이거 또 딸 수 있어요. 이쪽이 와드가 아니에요. 딱 플레이를 봤을 때 이쪽이 와드가 아니었어요. 뭐 직접 확인한 적은 없지만 움직임으로 봤을 때 와드가 없었거든요. 네, 내려오는 거 딱 뒤교 따다다 걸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만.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망치 맛을 봐라.
미드 먹어주시고요. 미드 이 차 미시고 집 갈게요.
힘이 솟구치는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bottom이 많이 터지네. 아예 뻘궁 썼나 본데 까비 좀 아쉽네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거 dragon 계속 먹을 거예요. 네, 여기서 한번 잡아주시고. 오호, 와드를 봤나 본데
언제든 준비돼 있어.
일단 dragon 막았죠? 머리가 먹자고? 여기 골드입니다. 여긴 일단
힘이 넘치는군. 개조 완료. 모두 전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힘이 솟구치는
상황을 봤을 때는 위쪽에 와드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위쪽 정글에서 이블린이나 라이즈, 오리아나 따줄게요. 지금 확실히 위쪽 정글 돌고 있거든요. 애들 더티도 많이 하고.
태양을 향해 가자.
네, 이쪽에 시야 확보를 해주면서 지금쯤 내려가면 레이스에, 네, 어우 까비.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조금만 더 늦게 갈걸. 자, 일단 블루가 떴으니까 블루 먼저. 네, 이블린도 위쪽에 있죠? 지금 딱 보니까.
공격, 공격! 뒤돌아보지 마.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이거는 bottom 한번 터쳐줘야 되겠다. 미드 계속 푸시하고요. 미드 이 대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놀라지 마. 태양을 향해 가자.
이제 아무무는 모르겠고 일단은 올 거예요. 이블린이랑 오리아나가 네, 미드 이 대일을 하려고.
끝났어!
아무무도 잘하네요. 미드 봐주고 있네요.
개조 완료.
피해주시고, 네. 하나, 둘, 셋 다 죽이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나, 둘, poking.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쫄지 마세요. 라이즈는 좀 쫄아야 되고, <laughs> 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지면서 다시 들어갈게요.
전장의 지배자.
빠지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여기서 또 심리로 하나 가르쳐드리자면 블루 쪽에 한 명 올 겁니다. 기다리시면 와요. 아, 좀만 기다림의 미덕을 가지고 기다려보죠. 쭉 기다리셔야 돼요. 계속. 메인 눈으로 보세요. 이블린이 쭉 하고 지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잘 캐치하셔야 돼요. 저런 건 굳이 뭐 이거는 poking으로 막타를 딱 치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움직이면 안 되는데, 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재밌게 터졌네요. 그리고 여기 있으면 또 오겠네. 기다려야지. 오리아나 올 것 같은데 일로?
두려움을 버려.
안녕? 에이씨, 늑대 먹으려고 딱 던졌는데 어, 왜 제이스지? <laughs> 얻어 걸렸어. 깜짝이야, 놀랐잖아. 아! 자, 삼천육백 원 있으니까 집가 주시면서 하나 팔고 퍼 가야지.
우리의 미래는
방금은 트타가 나타나자마자 제가 평큐하고 <clears throat> 평평 넣고, 네, 트타에게 시야에서 벗어나려고 점멸 써서 부시 쪽으로 간 다음에 바로 큐이, 네,
뒤돌아보지 마.
콤보.
모두
제이스 트포요? 뭐 보시면 아실 것 같네요. 좋은지 안 좋은지는 각자 판단하세요, 알아서.
맞서 싸울 때다.
이번 판은 완벽하게 교육했다. 더 이상 가르쳐줄 게 없다. 정말, 정말 완벽한 교육 아니에요? 이번 판 나 다 가르쳐줬어. 더 이상 가르칠 게 없어.
뒤돌아보지 마.
뭐 여기서 여기 있을 거예요. 뭐 여기 올 거예요. 따주시고요. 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다 했어. 아, 나 완벽한 거야. 킬을 딸 때도 다 말하고 따주잖아. 아, 여기서 집 가고 있을 거예요. 네, 여기서 poking 쏴서 잡았습니다. 딱 이렇게 깔끔하게. 네. 귀여운 친구네요.
실패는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놀라지 마. 두려움을 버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보여, 시야가. 죽었다, 저거는. 뭐야, 살았어.
태양을 향해 가자.
뭐야, 이거? 아, 핑와? 아, 배고파. 아.
망. 길을 솟구치는
에이씨, 너무하다. 전 죽어줘야지, 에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짜릿할까?
컨트롤 얼마나 했는데 저건 안 죽어주냐?
제압되
이건 나도 죽었다.
아군이
엥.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신발이 아직도 없구나? 아하, 깔끔하네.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뭐 듀오 이런 거 시청자 듀오 나중에 할 생각도 있어요. 야, 딴 비제이들은 막, 어, 나, 뭐, 별풍선 막, 막, 오백 개, 삼백 개 받고 듀오 해주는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나도 뭐 좀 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초콜릿이라도 줘.
더블 킬.
<laughs> 장난이에요.
적 더블 킬.
주지 마세요. 초콜릿 필요 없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저 듀오 좀요. 꺼져. 신발부터 업그레이드하죠. 업그레이드해서.
별풍선 백 개 줘도 안 해. 듀오는. 이백 개 주면 생각을 좀 해보겠는데 안 해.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laughs> 흔들릴 뻔했다 방금. 자, 신발부터 맞추고요.
맞서 싸울 때다.
아, 신발이 똥신이 아직도 있는 게 다행이다.
공격 준비 완료. 두려움을 버려.
천 개 쏠게요. 야, 천 개 쏠 걸로 대리나 받아 그냥. 아이템이냐 가서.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얘는 뭐 대파를 가냐? 아니구나. 아이고, 큰 지팡인 줄 알았네. 이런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탑중 밀죠 이거는.
언제든 준비돼 있어.
신발을 맞추고 싶긴 한데
더블 킬.
탑중 밀면서 플레이.
제압되었습니다.
천 개 쏠게요.
힘 솟구치는
쏴봐. 어? 네. 내 방송 삼 년 거의 다 돼가는데 이 년이 좀 넘었는데 천 개 받아본 적이 두 번밖에 없어. <laughs>
어둠 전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레드 먹어주지 이거. Top 좀 밀어서 게임 끝났죠 지금 이거? 거의 다 끝났어요. 무의미합니다 이제는. 저라, 저를 잡을 놈이 없습니다. 이야, 장난 아닌데.
더블 킬.
별풍 유도 신고함. 천 개 쏠게요. 한 새끼는 누군데. 그러면 저는 님은 신고하시고 저는 블랙 할게요. 쌤쌤. 네.
언제든 준비돼 있어.
자, top dive 해야지 그냥. 야, 왜 이렇게 많이 달아? 오, 센데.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리얼 역시 라이즈야. Alright. Alright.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래를 마주하라. 망치것을 봐라. 짜릿할까?
적을
두려움을 버.
Your vein. 리얼. 잘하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뒤돌아보지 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나와, 애들? 끝났네. 에이, 아이씨, 깝다.
아군이
죽었네. 오야, 살았다. 오, 오호호호, 오호.
승리.
노렸죠. 네, 이렇게 하시면, 네, 깔끔하게 이기실 수 있습니다. 자, 좋아요. 좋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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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구요. 딜량 일 등 좋구요. 제이스 확실히 잘하네. 제이스가 잘하냐? 골드 일. 음, 많이, 네, 뭐 심해로 빨리 갑시다. 이길 시간 없어. 빨리 플래티넘, 골드, 실버, 브론즈까지 가야 돼. 빨리. 바쁘다 바빠.